저는 쓰는 과정에선 도움이 됐는데 사실 에서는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에 취뽀한 호텔경영학과 1호 학번 홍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계약직으로 지리정보회사에 입사한 경험이 있는 염나은입니다. 도움이 되었다.
안 되었다. 저는 자기소개서 쓰는 과정에선 도움이 됐는데 사실 이력서에서는 다른 경험에 비해서는 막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학교 활동을 열심히 한 편이라 특히 LMS 모니터링당 평가는 IT 계열의 서비스를 실제로 사용해보고 평가하는 업무를 해서 회사에 입사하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삼성 청년 소프트웨어 아카데미라는 곳에서 했던 활동들이 제일 도움이 많이 됐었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왜 내가 이 IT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드러낼 수 있었고 5명, 6명 정도의 단위로 프로젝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프로젝트가 실무랑 되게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서 내가 어떻게 실무에서 잘 적용할 수 있는지, 어떤 어려움을 어떻게 풀어냈는지들을 가장 직무랑 가깝게 설명을 할 수 있었던 활동이 됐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코딩으로 인스타봇으로 좋아요를 자동으로 누르는 특강을 들어서 이를 언론지킴 활동에서 활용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홍보 도달률을 높여서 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된다. 내가 원래부터 이런 쪽에 관심이 있었고 분야에 관심이 있었고 이런 어떤 활동들을 하면서 나는 다른 친구들보다 더 좀 방향성이 뚜렷하다라는 것들을 드러낼 수 있어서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학부 수준에서는 경험한 것들이 전공 수업이나 대외활동뿐이잖아요. 그래서 더 풍부하고 차별성 있는 이야기를 하려면 대외활동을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학교 홍보대사 했던 활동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는데요. 홍보대사 경험을 많이 쓰진 않았어요. 근데 대신 그 과정에서 좀 내가 어떤 행사를 기획해봤던 과정, 그리고 입학처에서 또 뭐 아르바이트 했던 경험 같은 것들이 되게 자신감을 북돋고 나중에 면접 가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대외활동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예상치 못한 정보를 얻어가지고 직무 관련이 아닌 항목들에 자기소개서에 활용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또 직무와도 관련이 없다면 대외활동을 이제 마지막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공동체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부분의 대기업들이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어떤 어려움을 겪었고 그 어려움을 어떻게 풀어냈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외부에 나가서 좀 다양한 사람들하고 경험했던 경험들이 좀 차별화돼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된다.
반반이다. 네, 저는 반반이라고 했는데요. 플러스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면접은 말하는 능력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대외 활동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사람들과의 소통 능력이 키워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애초에 대외 활동에서 뽑을 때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것도 있기 때문에 대외 활동을 하는 것보다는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 흔하게 잘못 쓸 수 있는 부분이 단순히 뭐 팀플이나 서포터즈에서 일어난 갈등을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사실 좀 기업에서 요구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대외활동을 하면서도 팀원들 간의 의견이 부딪힐 때 그 의견이 뭐 구체적으로 어떤 거였고 그 중심을 내가 어떻게 잡아냈고 또 일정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소프트한 소통 능력보다는 뭔가 스킬적인 면에서 좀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된다.
된다.
네, 저는 대외활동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요. 실제로 대외활동에 가게 되면 거기에 계신 멘토분들이 기업에 있는 실무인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실무자들한테 요즘 트렌드는 이렇다. 그래서 이쪽으로 준비하고 싶으면은 이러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이제 앞으로 트렌드는 이렇게 흘러가겠구나라는 것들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학교 비교과 활동을 열심히 한 편이라 교내 대외 활동을 자소서에 많이 어필했습니다. 전공 활동이더라도 그 안에서 과제를 하고 탐구한 내용이 있다면 그것도 충분히 녹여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거는 약간 현실적인 팁이라면 처음에는 좀 경쟁률이 낮아서 붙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대외활동들이 보통 1기, 2기 이렇게 정보가 없는 활동들이거든요. 제가 관심 있다는 부분을 최대한 엮고 또 나는 이런 열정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를 어필하면 꼭 경험이 없더라도 붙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분야에 집중해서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저는 되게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활동을 했었어요. 마케팅을 하고 싶다면은 마케팅 직무에 집중하면서 다양한 산업을 해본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취업이랑 연관되게 하시는 게 아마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다양한 분야를 하는 거에 후회하지 않는 편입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진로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한 편이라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고 싶어서 했는데 후회되지 않고요. 나중에 인턴이나 다른 경험으로도 전문성을 쌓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지도 있는 대외활동을 하는 게 일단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양한 활동을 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느꼈던 거는 인지도 있는 대외활동은 그동안 해온 선배들도 있고 그 활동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계획이 다 있어요. 중간중간 뭐 상금을 주기도 하고 대학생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멘토링도 해주시고 이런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좀 유명하지 않거나 역사가 없는 그런 대외활동들을 하게 되면은 대외활동 막상 들어가서 그 멘토들이 이제 자, 우리가 뭘 할지 한번 결정을 해보자 라고 하던가, 아니면 뭔가 컨텐츠를 만들려고 했는데 활동비는 주지 않거나 단순 친목 활동으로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인지도 있는 대외활동은 다 이유가 있다. 대외활동 후기 중에 어떤 후기는 아, 이 활동을 하려면은 뭐 휴학을 하고 해야 된다 이런 활동들도 있어요. 취업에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해도 좋지만 학교 성적까지 포기하면서 대외활동 가는 거는 정말 좋지 않다.
감당할 수 있는 거면 가능하지만 알바로 대체할 수 있거나 인턴으로 대체될 수 있다면 충분히 피할 수 있다 <laughs> 생각합니다.
활동비를 준다거나 아니면 내가 가고 싶은 회사라서 이 회사에 나중에 내가 지원을 했을 때 아, 얘는 원래부터 이렇게 관심이 많았구나를 어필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대외 활동을 좀 지원을 하는 게 취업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현실적으로 들어가는 시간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상금이나 돈을 주는지를 봤던 것 같습니다. 가성비 같은 거를 생각하면서 골라서 대외 활동이 여러 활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시간 관리를 할 수 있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몇몇 우수 활동자들만 취업 우선 혜택을 준다거나 뭐 서류 면제 혜택을 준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혜택을 받으려면 내가 이 활동에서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고 또 어떤 거는 조금 덜 집중해도 되겠다라는 것들을 좀 똑똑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본인만의 그런 목표가 있으면 나중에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대외 활동보다 인턴이 더 중요하고 학점은 덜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대외활동보다는 인턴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조금은 현실적으로 말하면 성적은 고고익선인 것 같고요. 무조건 챙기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전공과 다른 분야라면 자격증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교내 활동도 본인이 학과에 적응하기 위한 목적으로는 괜찮지만 교내 활동에 너무 치중을 하다 보면은 우물 안에 갇히게 되는 경험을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관심 분야랑 관련 없는 거라면 대외 활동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면접에서도 느꼈지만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 연관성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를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1학년 때는 또 고등학생이랑 대학생은 되게 다른 생활이 펼쳐지잖아요. 그래서 1학년 때는 너무 무리하기보다는 교내 활동하면서 인맥을 쌓는 걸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2학년 1학기 때부터가 되게 적당한 것 같은데 그때부터 이제 관심 분야 하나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취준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4학년 2학기 이전에는 좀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학기에 뭐 교내 활동 하나, 대외 활동 하나 이런 식으로 하면 밸런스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둘, 셋. 스펙이다.
스펙이다.
<laughs> 취업에 정량적으로 도움이 되진 않지만 대외활동을 하면서 배우게 되는 것들이 좀 정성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대학생활 하시면서 한 번쯤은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업에 바로 갈 때도 스펙이 되고 인턴 할 때도 스펙이 되고 대학 생활이란 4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어필하는 경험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펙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교내 활동도 좋고 아르바이트도 좋지만 대외 활동도 꼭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 되었다. <laughs>